오월 십팔일 화요일 가정예배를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 이 시간 내가 천사의 말을 한다 해도 이 찬양으로 믿음의 고백을 드리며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내가 천사의 말 안다 해도 내 맘에 사랑 없으면
내가 참 지식과 믿음 있어도 아무 소용 없으니 산을 옮길 믿음이 있어도 나 있는 모든 것 줄지라도 나 자신 다 주어도 아무 소용없네, 소용없네. 사랑은 영원하네. 사랑은 온유하며
사랑은 자랑치 않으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불의 기뻐하지 아니하네.
내가 천사의 말 안다 해도 내 맘에 사랑
말해도 사랑
내가 참 지식과 믿음 있어도 아무 소용
내가 참 지식과 있어도 아무 소용 없으니 산으로 옮길 믿음이 있어도 나 있는 모든 것 줄지라도 나 자신 다 주어도 아무 소용없네, 소용없네.
없으니
사랑은 영원하네, 영원히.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잠언 십 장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지혜로운 자는 지식을 간직하거니와 미련한 자의 입은 멸망에 가까우니라.
어, 여러분 서점에 가보시면 삶의 기술을 가르쳐주는 다양한 책들이 있죠. 웰빙, 잘 사는 비결부터 웰다잉, 잘 죽는 비결까지 그 방법들을 찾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요, 여기저기를 헤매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세상에서 말하는 비결도 참 좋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지혜를 따라올 수는 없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는 잘 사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부지런하고 정직하게 살라고 말하죠. 요즘 인생 한 방을 노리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있는 거 없는 거, 그리고 빚까지 끌어모으죠. 그것을 영끌, 영혼까지 끌어모았다고 말합니다. 물론 그렇게 해서 대박난 사람도 있을 겁니다. 로또에 맞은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지 어, 투자 중독 증후군이 요즘 심각하다고 합니다. 땀 흘려 일하는 것을 하찮게 여긴다는 거죠. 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다 돈을 번 것 같은데, 여러분 통계에 의하면요, 반 이상이 어, 주식이나 코인이나 그리고 부동산에 투자했다가 손해를 보고 있다고 어, 그런 통계가 나왔다고 합니다.
여러분, 성경에서도 그렇게 모은 재물은 한순간에 사라지고 쓸모없게 된다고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정직함과 그리고 부지런함이 더해져서 그렇게 땀 흘린 곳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허락해 주시고 합당한 열매를 주신다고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말을 조심하라고 합니다. 여러분, 음식은 정성이다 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겉으로 보여지기에는 음식이 똑같아 보여도 사랑하는 사람을 생각하며 만든 음식이랑 그리고 왼수 같은 사람을 생각하며 만든 음식이랑은 결코 똑같을 수가 없죠. 여러분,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은 마음의 표현이며 또 모든 행동의 출발점이죠. 여러분, 말은 지혜이고 그리고 마음을 담는 그릇입니다. 그러기에 그런 그릇에 어떤 말을 담아서 사람에게 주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을 살릴 수도 있고 그리고 죽일 수도 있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의 말의 습관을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즘 내가 사랑하는 아내에게, 그리고 또는 남편에게, 또는 자녀에게, 또는 직장 동료나 또 주변 사람들에게 어떤 말을 담아서 주고 있는지를 살펴보셔서 주님의 마음을 담아 사랑이 있는 살리는 말을, 말을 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직함 위에서 부지런히 살아가십시오. 그리고 사람을 죽이는 말이 아니라 사람을 살리는 사랑이 있는 말을 그릇에 담아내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진짜 웰빙, 진짜 잘 사는 비결인 줄 믿습니다.